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여러분! 짜잔! 네, 오늘 지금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습니다. 제가 오늘 어, 서대, 에, <laughs> 세무서에 가서 등록증을 받아왔어요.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. 마이크가 이거야, 대신 마이크. 이거 뭐야, 이거? 볼펜. 지금은 통신 판매업에 가입을 하는 중입니다. 제가 정부이십사에 들어와서 할 거고요. 그 다음엔 타오바오에 또 가입을 할 수 있어요. 그걸 오늘 할 거예요. 하고 오겠습니다.
너무 더워, 아 너무 더워. 두리쭈아 영계백숙, 어 영계백숙 먹을 날이 오게. 다리가 좋아, 내는 다리가 좋아.
통신 판매업 신고 중입니다.
구독.
우리은행에 가서 사업자 통장도 받고 달걀 한 판도 보고 통장 잡고 집에 왔습니다.
제가 오늘은
오전에는 열한 시에 알바도 갔다 오고 오후에는 필라테스도 시작했어요.
안녕하세요, 우디입니다. 저 오늘 언니가 서대문구청에 간대요. 아우! 언니 잘 갔다 와요. 양양양양.
사업지 근처에 있는 구청에 가서 통신판매업증을 받아왔습니다.
네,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밖에는 비가 와요. 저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고요. 지금은 그러고 지금 이렇게 커피를 타왔습니다. 일, 이 머, 일, 이 컵 맛있죠? 음. 일, 이 커피로 내린 커피입니다. 아, 맛있어요. 네, 제가 오늘부로 스마트스토어 팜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지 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저번 주 토요일부터 했으니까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. 근데 이제 제가 공부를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이게 알아볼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진짜 공부를 너무 많이 했어요. 엥? 저기 저희 강아지가 밥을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통신판매업증을 받았다고 저번에 한번 찍었는데 공부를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너무 어려워요.
알면 알수록 늘어난 거지만 알아야 할 게 너무 많은 점점.
어쨌든 제가 어쨌든 준비는 다 됐으니까 이제 상품을 찾아서 등록만 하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어떤 상품을 팔 건지는 제가 이제 열심히 서치를 하고 있고, 하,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. 오늘은 그래서 제품을 서치해서 올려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